오늘 이 두 번째 당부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신자들이 세상 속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다가오는 이 두려움들을 어떻게 잘 대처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신자가 믿음으로 살다가 두려움이 다가올 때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로 주님께서는 자신이 먼저 핍박을 받으셨다는 것과 감추인 것은 반드시 드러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얘기하십니다. 자, 먼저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제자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고 선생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또 종은 예수님의 제자를 말하고 상전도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집주인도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고 그 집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결국 우리 자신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생이고 주인이고 또 우리의 상전이신 예수님이 먼저 이 세상에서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받는 핍박은 당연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신앙생활한다는 이유로 인해서 핍박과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가장 뭐 흔하고 가벼운 예 중에 하나가 그런 것이죠. 회식 자리에 갔는데 술을 안 먹어요. 근데 왜 안 먹느냐? 나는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안 먹는다. 그러면 그걸 존중해 줘야 되는데 그거를 꼭 사람들이 핍박을 합니다. 뭐 분위기를 깬다느니, 뭐 너 때문에 뭐가 망가진다느니 막 이러면서 그 사람들이 꼭 그렇게 분위기 핍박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다 보면은 그 믿음 때문에 당하는 핍박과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면은 누구든지 사람들은 당황해요. 어, 사람들이 막 이 사람 저 사람 할 거 없이 그 사람이 잘못됐다라고 핍박을 하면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혹시 정말 내가 잘못됐나? 내가 정말 틀린 건가? 내가 뭐 잘못 믿는 건가? 이런 갈등이 그 사람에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가 핍박받을 때에 내가 먼저 핍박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핍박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나로 말미암는다는 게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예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살다 보면은 세상 사람들이 욕하고 박해하고 핍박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그때 되면은 너희에게 복이 있다는 거예요. 왜요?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러니까 내가 잘못해서 받는 핍박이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살았는데 내게 다가오는 핍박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것은 바른 핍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핍박이 다가오면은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왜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핍박을 전혀 안 받는다 그러면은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정말 내 믿음이 진짠가? 이런 갈등을 한번 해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신자가 세상 속에 살아갈 때 보면은 이런 핍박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살아서가 아니라 소속이 달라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들은 어두운 가운데 있고 우리는 빛 가운데 있으며 그들은 마귀의 자녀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갈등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제 친구 가운데 이제 중마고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아직까지 예수를 믿지 않아요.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는데 어쨌든 중간에 타락을 해서 <laughs> 근데 이 친구를 만나면은요, 어렸을 때부터 친구니까 편해요. 편하고 정말 뭐 이렇게 허물 없이 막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다르다 보니까 뭔가의 거리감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친한 친구인데도 신앙이 다르다 보니까는 뭔가 이, 이 대화하고 교제하는 데 거리감이 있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처음 만나는 분이 있어요. 외국 사람 같은 경우도 말도 잘 통하지 않고 처음 만나는데 그 사람 마음속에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러면요 정말 교제하기가 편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그 소속이 누구냐는 거예요. 누구의 제자냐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 살아갈 때에 뭐 잘못해서 받는 핍박이라면은 그건 당연히 자기가 받아야 되겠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고 있는데 당하는 핍박이 있고 그 핍박이 다가올 때 우리에게 생기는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보다 내가 먼저 핍박을 받았으니까 너 그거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이 얘기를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다. 그러나 사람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시는 이를 알지 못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신자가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핍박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 핍박 때문에 두려움이 생겨서 막 여러 가지 혼란이 생기면 그러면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아, 주님께서 먼저 믿음으로 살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핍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가르치고 나니까는요, 이게 좀 막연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신앙생활 하다가 핍박받으면은 그때 여러분, 아, 예수님도 나처럼 핍박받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다 자기 합리화일 경우가 참 많아요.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자기가 잘못해놓고 아, 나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내가 예수님을 따르다가 받는 핍박인지 내 실수인지를 알려고 한다 그런다면은 제가 볼 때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좋은 믿음의 선배와 교제를 갖는 거예요. 좋은 믿음의 선배와 교제를 가지고 그분들과 더불어 교제를 하면은요, 정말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데 받는 핍박인지 아니면 정말 내가 잘못한 것인지에 대해서 변별력이 생깁니다. 이런 면에서 좋은 신앙의 선배를 갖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축복이에요. 자, 어쨌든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받는 핍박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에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예. 그들이 거짓과 모함으로 막 핍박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기 때문이다. 네로 왕자가 교회를 핍박했을 때가 바로 그랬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을 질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장차 임할 불심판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했거든요. 근데 이제 역사적인 한 증언에 의하면은 네로 왕자 자기가 불을 질러놓고는 그 뒷감당이 안 되니까 그걸 예수 믿는 사람에게 뒤집어 씌운 거죠. 그것 때문에 초대교회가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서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 진실하다는 것을 알게 됐고, 거꾸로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가 국교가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억울한 핍박을 당한다 하더라도 꼭 기억할 것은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세워 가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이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자기가 잘못하고도 그것을 이렇게 믿음 때문에 받는 핍박이라고 이렇게 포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신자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예. 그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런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항상 조심했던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썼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양심보다 훨씬 높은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양심에는 거리낌이 없어요.
근데 양심적이지 못한 분들께 <laughs> 주변에서 보게 되죠. 예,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은 자기 양심의 거리낌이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에도 보면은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오해를 풀면서 얘기한 거예요. 내가 진실하게 사역했다는 것을 내 양심이 내가 증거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에 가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하였느니라. 그래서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이 양심적이에요. 양심에 거리끼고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서 삼 장 구 절에 가면 직분자를 택할 때도 기준이 뭐냐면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에 가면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 때 그것 때문에 받는 핍박이 있고 그 핍박 때문에 다가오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 기억할 것은 자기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비춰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먼저 핍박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그것 때문에 당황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자책 가운데 빠지지 마라. 그 주님께서 오늘 권면을 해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신자가 믿음으로 살다가 두려움이 올 때 어떻게 되느냐? 두 번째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권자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자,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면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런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일을 두려워하라. 한마디로 말하면 담대하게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복음을 전할 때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 사람들이 우리의 몸만 죽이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몸만 죽이는 사람이 있고 몸과 영혼을 다 죽일 수 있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누굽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죠. 따라서 진정으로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해라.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는데 우리 아이가 이제 막 밖에 나가서 동네 예를 들어서 뭐, 어, 그 형아한테 애가 협박을 받아요. 어, 근데 아빠가 말을 해요. 야, 그냥 무서워하지 마. 아빠가 다 막아줄게. 이렇게 말을 하는데도 애가 아버지보다 그 형을 더 무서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분이 우리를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의 참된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너희들이 경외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시는 겁니다. 자, 어, 먼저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그러니까 진정으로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해라. 주님이 얘기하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자, 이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머리카락이 몇 개죠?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매일 빠지고 매일 새롭게 자라나요. 근데 하나님이 할 일 없어서 머리카락 세고 있을까요? 제가 언젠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저희 어머님하고 식사를 하면 어머님은 제가 어느 반찬에 젓가락이 몇 번 갔는지를 기억하세요. 그게 할 일 없어 그럴까요? 아니에요. 자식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에요. 저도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젓가락 어디 몇 번 가나 한번 보려고 했어요. 근데 한참 보다가 중간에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느꼈어요. 아, 이게 머리로 하려고 하는 사람하고 가슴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다라는 이 얘기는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얘기예요. 자, 이십구 절에 보면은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린다 그랬지 않습니까? 요걸 누가복음하고 비교해 보면은 재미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랬어요. 자, 그럼 오늘 본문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려요. 그러면 두 앗사리온이면 참새 몇 마리예요? 네 마리죠. 근데 누가복음에 뭐라고 돼 있죠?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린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한 마리는 뭐예요? 덤이죠. 한 마리는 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덤으로 팔리는 참새까지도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돌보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참새보다도 훨씬 더 귀한 너희들이야 하나님이 당연히 돌보지 않겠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주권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표정을 보시니까 전혀 <laughs> 자, 이 부분을 조금 더 제가 설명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이죠. 여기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예전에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설교할 때 하나님은 왜 졸지 아니하시느냐? 하나님이시니까. 능력이 많으니까 피곤하지 않으시다는 거죠. 저희가 이제 우리 애 어렸을 때 키울 때였는데요. 애들 보면 밤에 자다가 애가 계속 울잖아요. 울면은요, 제 아내가 낮에 이제 애 키우다 피곤하니까 저한테 아, 당신이 좀 가봐 그래요. 그러면 저는 또 아, 당신이 가봐. 제가 그걸 느꼈, 그때 느낀 게 있어요. 이 부모의 사랑도 별 수 없구나. <laughs> 예, 부모 사랑도 뭐 자기가 피곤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럼 아내가 아, 당신이 좀 가봐 그래요. 그때 제가 마지막으로 써먹는 무기가 있습니다. 뭐냐면 아, 난 새벽기도 가야 되잖아. <laughs> 이런 게 선한 양심이 아닙니다. 이게 이제 선한 양심으로 말한 게 아니죠. 저도 이제 귀찮은 거죠, 막. 그러니까 이제 아내한테, 아니 나는 새벽기도 가야 되잖아요. 당신이 애를 보라고. <laughs> 그러면 이제 아내가 할 수 없이 가서 이렇게 애를 봐요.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인간은 유한하고 이 뭐야 능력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는 졸고 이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뭐예요? 예, 무한하신 분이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이해를 했어요. 저만 그렇게 이해한 게 아니라 많은 주석가들도 그렇게 이해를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한 가지 더 소개하겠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제 통성경이 스바냐에 있었죠. 삼십칠 절 말씀, 너희 하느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제가 이제 이 말씀의 은혜를 받은 것은 제가 이제 선교지에 갔다 거기서 큐티하다가 이제 은혜를 받았는데, 제가 이제 밀양교회에서 사역할 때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첫애를 장애아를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지체 장애아를 낳은 것입니다.
이제 그것 때문에 부부 사이에 서로 원망이 생긴 거예요. 나중에는 둘이 이혼을 할 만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그런 시기에 저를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이제 같이 성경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가정이 회복이 됐어요. 회복이 돼가지고 둘째를 낳습니다. 십 년 만에. 십 년 만에 둘째를 낳게 됐는데 둘째는 아주 건강한 아이를 낳았어요. 첫째도 남자, 두 번째도 남자, 셋째도 낳는데 사내 아이를. <laughs> 이렇게 해서 어쨌든 삼형제를 낳는데 이제 그 둘째가 태어나고 나니까는요, 이 남편 되시는 분이 아빠 소리를 듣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첫애가 정신지체가 돼가지고 아빠 엄마 소리를 못해요. 어, 어, 어 이렇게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아빠 소리를 그렇게 듣고 싶었나 봐요. 근데 이제 돌 예배를 드리는 날이 돼가지고 이제 예배를 드리러 이제 그 집에 갔는데 제가 딱 들어가니까 집사님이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막 그러면서 애가 아빠라 그랬다는 거예요. 아빠라 그랬대. 제가 가서 들어보니까 명확하지가 않아요. <laughs> 아, 돌 된 애가 아빠라 그랬으면 진짜 빠른 거예요. 근데 어쨌든 애가 아빠라 그랬다는 거예요. 아빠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다음 말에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애가 아빠 그러는데 간이 찌릿찌릿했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러세요? 저는 이제 애 셋 키우는 동안에 한 번도 애들이 아빠 그랬을 때 간이 찌릿찌릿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충격받았어요. 근데 이 스바냐 말씀을 묵상하는데 하나님이 그 말씀을 탁 떠오르게 하면서 거기 중간에 있는 말씀 보세요. 그가, 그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우리가 얼마나 이쁘고 좋은지 하나님이 너무 기뻐가지고 뭐 어떻게 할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하고 기도하면요, 하나님 간이 찌릿찌릿해요. <laughs> 좀 믿으세요? 우리가 사실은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다가 핍박 가운데 두려움을 느꼈을 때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끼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성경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얘기가 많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이것을 그냥 아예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세요. 성례야, 성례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성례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성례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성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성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성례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이 여기다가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이 절부터 계속 읽겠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다. 주님하세요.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면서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거니와. 예, 철없는 아이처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다. 한 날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뭐죠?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근데 주님께서는 혹시 잊을지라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말씀하시죠. 신약성경에 와서 로마서 팔 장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냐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냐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안에 이런 확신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정말 날 사랑하시고 내 삶의 모든 문제에 관심이 있으시고 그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이에요. 주님은 신자라 그래서 두려움이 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으세요. 신자들에게도 두려움이 있어요. 신앙생활을 잘하면 두려움이 없다 그렇게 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오히려 세상 속에서 신자로 살아갈 때 더 핍박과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두려움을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없애주려고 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죄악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주님은 그 두려움을 없애기보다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두려움 문제가 다가왔을 때 그 두려움을 회피하거나 그 두려움을 없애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갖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되시는 자, 그런 구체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지요.